보시는 것은 민어를 손질해아고 송관에서 말려갖고 판매를 하는데 이게 생물일 때 여기 한 6kg 좀 넘은 거거든요. 규격지가 70cm 왔다 갔다 합니다. 근데 판매가 안 되네요. 명절은 늘모인데 그래서 정말 죄송한데 오늘부터 가격을 확 내렸어요. 좀 손해보더라도 명절 때 이걸 쓰시게끔 준비를 했는데 너무 안 나가요. 비싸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그 동안에 좀 비싸게 사셨던 식구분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것이 너무 오래 놔두면 또냉동실에 오래 있으면 또마마에가가리거든요 그 아무튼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먹갈치 손질해갖고 말렸어요 살짝 튀김이나 조림 반찬하시면 됩니다 자이거등어는 특대 고등어입니다 마리당 40cm 왔다 갔다 해요. 크기 차 약간씩 있고요. 특대 고등어예요. 작은 고등어가 아니고 이거 소금간 해갖고 제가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저기 그 약한 불로 구워도 드시고 또 무엇보다도 바로 불이다 구우면은 이게 타버려요. 그게 그러니까 됐었으면은그 뭐요 물물 물 살짝 뿌려갖고 약한불로 구든 거 아니면 호일에 싸갖고 굽는게더 맛있습니다. 머리 잘랐습니다. 머리 잘랐고, 몸뚱아리만 그러고 송관해갖고 말렸어요. 약간불에도 구워서 굽이나 조림으로 잡주십시오 크기 차 있어요. 보시는 것은 방건조 황석어입니다. 대급박 띄고 송관해갖고 말렸어요. 제가 그동안은 몰랐는데 이번에 말씀해 주셔서 아는데 이 황석어를 받아갖고 참조기처럼 구워서 드신다 하더라고요. 구워서 드셔가지고 이 맛도 저 맛도 아닙니다. 황석은는 간장 넣고 우리 멸치 볶음 떡 있지. 하는 것처럼 조임으로 드시는 거예요. 구워서 드시려면 주문하시면 안 돼요. 그석 간장 해가지고 절임으로 잡수시는 밥 반찬입니다. 그 밥반찬입니다. 참고하셔야 돼요. 이것은 자연산 풍장어입니다. 이러고 잘라갖고 대급박 떼보고 살만 말렸어요. 약하게 구워서 잡수시오. 자, 요것은, 먹갈치입니다. 뭐 20미. 생물일 때 6.0에서 6.9 였어요. 삼지. 자, 이렇게. 요렇 생겼습니다. 손질했어요. 그리고, 요, 보시면 이렇게 약간 누렇죠? 이 손질해갖고, 살, 이 비닐 벗겨지면 원래 갈치는 누런 색이 띕니다. 약간 불에 구워 드시고, 반찬 하십시오. 중화 새우입니다. 이건 그 냉동 전문 업체에다가 매입하고 바로 냉동했어요. 이거 크기 잘 있고 이게 좀 10kg거든요. 그반 나눠서는 안 되고요. 그 받으시면 여기다가 이대로 물을 넣요. 어물 넣고 놔두면 녹거든요. 그러면은 삶아갖고 말리셔도 되고 그갖고뭐 갈아갖고 반찬 하시고 또. 새우장이나 또 반찬으로 드십시오. 젓다음을 나면은 소금 드셔도 되고요 개짱어입니다. 이거 포 떠갖고 살만 냉동했어요. 받으시면은 칼로 지그재그 칼집 내갖고 샤부샤부로 드십시오. 새우젓 국물입니다. 똑같은 새우젓인데 약간 숙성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 색깔이 틀려요. 그, 일어 두통 세, 세통 시키신 분들은 왜 국물 색깔이 틀리냐고 그 하시는데 하얀 새우젓일 담은 국물도 있고 북새우젓 국물도 있고 그래요 자 요것이 잡젓입니다 7월달에 담근 거예요 뭐북새비도 있고 또 뭐예요 이거? 황석어, 밴댕이 뭐 이것저것 별거 다 들어가 있네요 이거 지금 국물 담고 있고요 무게는 4.5에서 5kg 정도 됩니다. 이뭐 국물 꽈수는 아니까 반찬으로 잡수시고요. 멸치 액젓입니다생 멸치 75% 국내산 천연 25%고요. 3년 숙성되어고 맛이 좋아요. 유통 기한은 항상 다릅니다. 뭐 1년 넘어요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. 젓갈쌈장입니다. 이것도 유통 기한이 1년 넘어요. 근데 그 제가 가져올 때. 그 유통기한이 항상 그 새롭게 바뀝니다 갈치 67%고 나머지는 이것저것 양념 되어있고요 그 삼겹살이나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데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좀 넣어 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 그 1kg는 그릇에 담겨져 있고 4kg는 봉지에 담겨있고 16kg는 한 깡입니다 파이도 소금입니다 천일염 이력서 있고요 그 범조금이라 소금 간수가 그렇게 저기 뭐좀이 이상 좀 빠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